누가 크냐? 오늘 말씀은 낮은 곳에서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낮은 곳에서 섬김. 몇 년 전에 가장 키가 큰 남자와 가장 키가 작은 여성이 만난 적이 있습니다. 자, 앞에 화면 한번 보실까요? 엄청 크고 엄청 작아요. 이게 무슨 조작을 한 것이 아닙니다. 사진 조작이 아니라 실제적인 그림이에요. 실제적인 사진입니다. 이 남성은 누구냐면 튀르키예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술탄 코센이라는 사람인데 키가 무려 251cm라고 합니다. 이 천장에 닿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가장 키가 작은 이 여성은 인도 사람인데요. 조티 암지라는 분인데 62.8cm라고 합니다. 자, 키가 <laughs> 엄청 크고 엄청 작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키가 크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죠? 많은 불편을 감수하고 또 기네스북에 이렇게 등록도 되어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키가 크고 키가 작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도 키가 크고 싶다, 아니면 키가 작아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아, 내 키가 좀 작아지면 좋겠다. 목사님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키가 조금만 좀 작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키가 커지길 원하고 키가 작아지길 원하고 작아지길 원하는 건 아니죠. 키가 다 커지길 원하고 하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키뿐만이 아니라 무언가 커지기를 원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세상에서 큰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을 품고 있죠. 오늘 성경에도 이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라고 하고 있냐면 성경 말씀은 누가 큰 사람입니까? 누가 큰 자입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키가 크고 작고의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가 성도로서 세상에 살아가고자 한다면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무엇이냐면 이 마가복음의 배경이 나와 있는데 베드로와 안드레의 가버나움에서 베드로와 가버나움에 있는 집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떤 내용이었을까? 제자들 사이에서 변론이 일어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변론은 뭐예요? 생각과 의견을 이야기하고 나누는 것인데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를 높여서 서로 다투듯이 변론을 한 것입니다.
네가 크냐 내가 크냐. 우리 집에 가면 항상 이렇게 키 큰 사람들, 키 큰 사람들은 많이 없지만 항상 이렇게 벽에 두고 내가 더 크다, 네가 더 크다 이렇게 싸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누가 크냐. 근데 제자들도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있냐면 네가 크냐, 네가 큰 사람이냐, 내가 큰 사람이냐 지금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내용이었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 46절 말씀을 보니까 누가 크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쳐 주셨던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복음, 아픈 자들, 가난한 사람들 다 구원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 제자들은 이런 내용들은 다 지금 잊어버리고 뭐 하고 있느냐? 누가 큰 사람입니까? 누가 큰 사람입니까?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인데 누가 그때에 더 큰 자리에, 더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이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 내용에 포함되지도 않았습니다. 이 주제에 포함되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제자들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이 제자들이 나는 예수님과 더 가까운 사람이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면 나는 분명하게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이야. 좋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이야. 예수님께서 지금 앞으로 있을 고난과 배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제자들은 지금 누가 큰 사람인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서로 다툴 정도로 말이죠. 제자들의 관심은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자, 도대체 왜 이런 변론을 하게 되었을까? 제자들은 예수님보다 무엇이 더 중요했을까요? 나의 명예, 나의 영광, 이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우리가 제자라면 어떤 내용을 가지고 변론을 하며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누가 더 많은 전도했을까? 그죠? 누가 더 봉사를 많이 했을까? 누가 더 놀라운 일을 하고 있었을까? 누가 더 예수님과 가까운지, 누가 더 예수님을 많이 알고 있는지 이야기했겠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의 그 모습이 변화되는 그 놀라운 사건까지 목격한 사람들이었죠. 야, 너희는 보지도 못했던 것, 예수님이 변화되는 그 모습 내가 직접 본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말이야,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하지 말라고 했던 내용인데, 나만 들었던 내용인데 내가 너에게만 살포시 이야기해 줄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어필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진정한 제자의 모습은 무엇이었냐면 나를 부인하고 뭐라고 그랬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었죠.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이었죠. 그럼에도 제자들의 모습에는 뭐가 있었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모습, 자기를 낮추는 모습, 겸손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도리어 나 자신을 드러내면서 인정받기 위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을 낮추고 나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바로 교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교만에서 그렇습니다. 봉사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봉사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자 양육만 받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비교할 거예요. 공부만 열심히 하고 실천은 하나도 하지 않는다고. 저봐, 성경만 보고 봉사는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겠죠. 그러면 제자 양육과 성경 공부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봉사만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겠죠. 저 보라고, 일만 열심히 하고 마리아같이 일만 열심히 하고 하나님 말씀 하나도 모른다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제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싸우는 것, 나만을 위해서 싸우는 이 모든 것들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교만에서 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의 관점은 좀 달랐어요. 자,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를 세우십니다. 1세기 때 참 마음이 아픈 것은 무엇이냐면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정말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어린아이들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현재와는 많이 다르죠? 그때 당시에는 그 아이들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자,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봅시다. 47절, 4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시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제자들은 자신들의 토론하는 모습이 부끄럽게 여겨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장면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 마음을 변론하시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과 조금은 떨어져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장면을 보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변론하는 것, 그것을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관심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위대함이었습니다. 누가 더 위대하냐? 누가 더 큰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 큰 자이냐? 우리는 위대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무엇을 먼저 생각합니까? 자, 우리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미국의 포브스라는 잡지가 있어요. 이 잡지를 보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들을 순위를 매겨서 발행하는 것으로 유명한 잡지입니다. 부유하거나 유명하거나 다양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이 잡지에 실죠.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먼저 떠올립니다. 아, 저 사람 위대한 사람이야. 아, 저 사람 이렇게 순위 매겼을 때에 아, 그런 사람이었구나.
하지만 오늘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기준은요, 위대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제자들이 이들 중에 누가 가장 큰 자가 될 것인가 다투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진정으로 위대한 것이 무엇이냐, 정말 위대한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린아이 한 명을 예수님 옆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세워놨습니다. 자, 예수님이 서 있고요, 그 옆에 어린아이가 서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각적으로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제자들 앞에는 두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한 명은 어떤 사람이냐면 신분과 능력 때문에 가장 그들에게 위대한 사람 예수님이 앞에 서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1세기 때 정말 무시당하고 가치 없게 여겨졌던 어린아이가 그 앞에 서 있습니다. 자녀들은 소중한 존재였지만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한 아이들이었어요. 뭐였냐면 어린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리도 없었고요, 법적으로 보호도 받지 못했습니다. 힘이 없어서 누가 공격을 하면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이런 어린아이들이었어요. 끊임없이 관심을 주고 보살펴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정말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구나. 자, 48절 말씀을 보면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건 뭐예요? 기쁜 마음을 다해서 받아들이는 것, 환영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했죠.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그가 위대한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나 어린아이를 영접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들의 생각에는 어린아이는 영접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어린아이에게 영접을 받아야 하는 대상이었어요. 그때 당시의 인식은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달랐어요. 오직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어린아이를 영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진정으로 낮추는 사람에게 발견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세요. 제자들의 시선에는요, 지금 눈앞에 가장 크신 분이 앞에 있었습니다. 가장 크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시선에는 가장 낮은, 가장 작은 자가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가장 크신 분이 가장 작은 자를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영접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크신 분이 가장 작은 자를 영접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맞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라고 하십니까? 나와 동격의 이 어린아이를 놓으신 것입니다.
너희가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고 환영하고 기뻐하면 나를 영접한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존재다. 너희가 생각하는 그러한 낮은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이게 바로 섬김이라는 것이죠. 여기에 더불어서 말씀하십니다. 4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후반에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그죠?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고, 나를 영접한 것이면 너희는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다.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자다. 자, 보세요. 우리는 작은 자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죠? 키도 물론이고 세상에서도 그렇습니다. 작은 자 되는 거 싫어해요. 큰 자 되는 거 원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우리는 큰 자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뭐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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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린 그런 사람들입니다. 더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우리 자녀들과 부모들의 이야기에 빠지지 않는 것이 꼭 한 가지 있습니다. 뭐예요? 바로 성적 이야기예요. 이야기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이 바로 성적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들과 면담을 하거나 상담을 하거나 이야기할 때도 항상 이제 신앙적인 얘기하다 결국에는 어디로 빠지느냐? 성적 이야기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아이가 몇 점인데 성적이 안 올라요. 걱정입니다. 자녀가 100점 맞으면 좋습니다. 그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옆집 아이도 100점이고 뒷집 아이도 100점이고 밑에 집 아이도 100점이면 별로 감동이 없어요. 다 같이 100점 맞는 거 뭐 그렇게 생각하죠. 자, 그런데 70점을 맞아왔지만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다른 아이들이 다 50점 맞은 거예요. 그럼 어때요? 그나마 위로를 얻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 나 10개나 틀렸어. 그런데 너무 어려워서 다른 친구들은 15개 틀렸어. 괜찮지? 라고 얘기해요. 괜찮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거에 이제 중점이 두는 게 아니라 뭐냐면 언제나 우리는 뭐 하고 있습니까? 비교하고 있다. 내가 더 낫고 다른 사람은 못하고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들이 못하면 우리 마음에 뭐가 찾아옵니까? 이상하게 평안이 찾아와요. 우리 마음의 죄성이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는 달라요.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은 달라야 합니다. 누가 큰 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단 한 사람도 작은 자가 없어요. 모두 다 큰 자입니다. 우리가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다 큰 자입니다. 예수님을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것과 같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세울 하고 있었습니다. 그 거대한 나라에 나는 중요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듣지 않고 다른 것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나의 위치, 나의 목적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섬길 곳이 아니라 뭐 찾고 있었습니까? 영광과 높아지는 자리, 인정받는 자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배의 자리, 섬김의 자리, 나눔의 자리를 찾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뭐 하고 있었습니까? 대접받는 자리를 찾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사소한 문제로 다투는 유치한 존재가 아니라 겸허하고 진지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가 되어야 했습니다. 성도의 위대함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섬김으로 평가될 것입니다. 성도의 위대함은 섬김으로 평가되는 거예요. 자, 너희 모든 사람 중에 뭐라고 하십니까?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니라. 그러면 우리 유한이가 가장 큰 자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근데 우리 더 작은 아이가 왔습니다. 더 작은 아이가 큰 자가 되겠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세워나가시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있든지 내가 낮은 자로 섬기는 자로 있다면 하나님은 나를 큰 자로 바라봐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린아이를 영접하든 돈이 많은 사람을 영접하든 지위가 높은 사람을 영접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 누구 앞에 있든지 내가 섬기는 자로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높은 자다, 큰 자다. 내가 누구와 함께 있든 섬기는 자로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라고 말을 했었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동기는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가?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섬기는 자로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섬겨주셨기 때문이죠. 겸손은요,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비교하지 맙시다. 비교해봐야 도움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비교한 것이 아니라 모두 다 같은 자리에 놓아 놓으셨습니다. 섬기는 자의 자리에 있습니다. 이것이 제자의 삶이고 오늘 우리가 말하고 있는 바로 신앙이라는 거예요. 신앙. 자, 위대함을 평가하는 기준은 다른 사람들을 위한 우리의 섬김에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이웃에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가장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섬기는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입니다. 자, 놀라운 진리가 있죠. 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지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낮아지는 것이고, 낮아지려고 하면 높아지는 것입니다. 자, 교회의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나라와 나라의 그 기준과 가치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교회는요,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또 우리 이 교회 작은 천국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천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서 고백 한번 합시다. 이렇게 할까요? 제가 섬기겠습니다. 네, 제가 섬기겠습니다. 네, 목사님, 제가 먼저 섬기겠습니다. 네, 섬기겠습니다. 섬겨야죠. 네, 그죠? 네, 제가 섬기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가장 낮은 자리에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제가 예수님에게 받았던 그 겸손의 사랑을, 겸손의 왕으로 오셨던 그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을 맛보아 우리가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섬기고 또한 이곳이 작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섬기지 못하고 내가 위대한 사람인지 내가 큰 자인지 그것을 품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내가 더 낮게 여겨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나를 낮추어 주셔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우리 이웃을, 우리 성도를, 우리 아이들을 섬기며 사랑으로 보살피는 그러한 주님의 사랑 전하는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섬김의 자리에 서길 소망합니다. 내가 먼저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곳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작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작은 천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체 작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터전 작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섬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섬김이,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 주님이 우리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셔. 아멘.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 주님이 우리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우리에게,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작은 섬김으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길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